야, 뭔데? 아. 네, 안녕하세요. 겜스쿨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다 알 법한 그랜드 체이스라는 게임인데요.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게임보다 여기서 나오는 이제 음악, 희망이란 음악이 굉장히 유명해서 인기를 끌었던 게임인데, 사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미 서비스를 종료한 상태인데, 제가 사실 그랜드 체이스를 방송을 좀 해보고 싶어서 좀 알아봤는데, 다행히도 이 프리 서버, 아레나 서버가 아직도 운영 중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알아본 결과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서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뭐 바로 시작해볼까요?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아마 초등학생 때인가? 그때 아마 게임을 해봤을 거예요. 그때 이제 직업이 3개밖에 없었는데, 제가 잠깐 들어가 보니까 직업이 엄청 많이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뭐 기대가 됩니다. 아, 머리 지저분하다고요? 머리 내일이나 모레쯤 자를 생각이에요. 보시면 이 아레나 서버는 뭐 캐릭터를 캐시로 살 필요는 없고요. 원하는 이런 직업을 다 선택을 하셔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게임했을 때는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지금 몇 개야? 9, 12, 15, 18. 지금 직업이 무려 20개나 있네요. 20개. 일단 난이도가 가장 높은 캐릭터 중에
구름들이 짝을 지어 흐르는 하늘 아래 눈이 부신 언덕
네, 괜찮을 것 같은데?
꽃을 피워두던
아, 30레벨 이상 하나 있어야 된대. 바로 못하나봐.
내 가슴 속의 모든 순간
아, 소리 너무 커요? 잠깐만요.
맑은 미소 춤춰와 행처럼 빨간 두볼.
일단 뭐 튜토리얼부터 시작이 되네요.
너인가? 내 검은 피를 차게 시켜줄 자가?
옛날 어릴 때는 이 그래픽이 엄청 좋아 보였는데 지금에서 다시 보니 그래픽이 썩 좋진 않네요.
임팩트 스매시!
옛날에 이런 몬스터 없었던 것 같은데?
임팩트 스매시!
회피는 못하나?
Fatal Fury!
뭐야? 아니야, 이거 회피할 수 없어? 회피 같은 거 없나 이거 원래? 헐, 헐.
임팩트 스매시!
무슨 아이템이 막 나오네? 원래 이렇게 나오나?
보았는가 내 안의 어둠을.
일단 튜토리얼은 이걸로 끝인 거. 뭐야, 원래 이렇게 막 스킬 트리 같은 거 없었던 것 같은데? 뭐 이상한 게 다 생겼네. 각성 스킬도 있어. 뭐지? 낀 거야, 안 낀 거야? 라스의 봉인 구슬 입니다. 캐시 샵도 있는데? 야, 사람 있어.
우리 지금부터 시작이.
다 어디 갔냐? 야, 사람 있는데? 야, 얘 엄청 세 보여. 플레이 제한 캐릭터래. 안녕하세요. 야, 뭔가 아까보다 세진 것 같은데?
임팩트 스매시!
아닌가? 드릴게요. 이거 플레이해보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은 댓글에 이메일 남기시면은 제가 알려서 보내드릴게요.
임팩트 스매시!
야!
일단 뭐 난이도는 엄청 쉬운데? 얘가 뭐 딱히 광역 스킬을 쓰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임팩트 스매시! 임팩트 스매시!
야, 레벨업 했어. 야, 레벨 30 올리기도 힘들 것 같은데?
임팩트 스매시!
어디다 써? 어디다 써? 야, 왜 이렇게 시시하냐? 왜 안 때려져? 공중에서 스킬은 못 쓰나? 아, 아이템도 별거 주는 것도 없네. 같이 게임 하실래요? 야, 사람 있는데?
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.
너인가 내 검은 눈을 차게시켜줄 때다.
네. 야, 둘이 깨니까 훨씬 빠르네. 그래야 할 맛이 나지. 아, 네, 반갑습니다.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저요, 아프리카도 하고 트위치도 하고 유튜브도 해요. 야, 뭐야? 쟤 엄청 세! 야, 쟤 레벨 49인데? 나 레벨 11이고? 당연히 내가 지는 거 아니야? 왜냐면은 쟤는 템이 좋잖아.
너 인간, 내 검은 피를 차게 시켜줄 자가.
스킬도 더 좋고. 야, 뭐야? 잠깐만. 봤어? 야, 잠깐만, 자꾸 얘 번지만 해! 열받네. 완전 꼼치쟁이네, 저거. 얘들아, 대전은 안 되겠다. 얘네 고인물들이라 이길 수가 없어. 아, 번지 좀 그만하세요! 어, 뭐야. 죄송.
임팩트 스매시!
안 돼! 겁나 열받는 게임이네, 이거.
왜 이렇게 못하냐고요? 당연히 못할 수밖에 없지. 초등학생 때하고 한 번도 안 했다니깐요.
너인가?
초등학생 때 많이 하지. 안 돼, 제발요! 안 돼요! 야, 뭔데? 아, 잠깐만. 아, 죽을 뻔했다. 안 돼! 게임 좀 합시다, 좀!
우리 지금부터 시작이야. 우리 모은 꿈이 하나 된 이곳 Love forever change. Go for the lost.